모든 것이 평화로운 가운데 행복하고 조화로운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진정한 에너지와 힘과 영감과 지혜는 나의 내면이 고요할 때 나의 속에서 품어나고 또 나의 속으로 스며들어올 것입니다. 이 시간에는 미공개된 저의 책 마법 인생 가운데에서 고요 속에 나를 찾다라는 내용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내적인 고요를 통해 진정한 나를 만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모든 것을 삼켜버릴 것 같은 거세게 불어대는 태풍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듯한 태풍의 눈 속의 고요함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 나의 삶이 아무리 요동을 치는 상황에 있다고 하더라도 나는 나 자신의 내면의 고요함을 찾을 수 있습니다. 내가 고요할 수 있는 한 장소를 찾아볼까요? 그리고 몸을 편안하게 하고 고요함 속에 담겨져 있는 시간을 가지는 것은 어떨까요? 삶이 나를 그 얼마나 힘들게 한다고 해도 내가 그 중심의 고요함 속에서 잠시라도 휴식을 취할 수 있다면 나는 그 어떤 삶의 태풍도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이 생길 것입니다. 나의 몸도 나의 정신도 모두 내려놓고 고요함 속에서 휴식을 취하는 시간은 나의 삶에 정말로 중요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 시간 동안에 나의 몸과 마음과 영을 신의 에너지로 충전하는 시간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신은 바로 그 시간에 나를 만나줄 것이라고 믿어 보십시오. 그때 나는 분명히 나의 신 안에서 나의 날들을 활기차게 살아갈 새로운 힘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어려움이나 문제들도 나를 건드리지도 흔들지도 못할 것입니다. 나는 철벽을 나의 주변에 두르고 있는 것과 같이 안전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온전한 평화가 자리하고 있을 것입니다. 고요함으로 나를 충전시키는 훈련을 함으로써 내면의 고요함이 나의 일상의 전체에 흐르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혹 때로 내가 태풍같이 몰아치는 삶의 소용돌이 속으로 들어가게 된다 하더라도 그 모든 것에도 아랑곳 없이 나는 그 거센 바람을 뚫고 내가 향하고 싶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모든 세상의 문제들은 나의 길을 방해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고요 속에서 나는 모든 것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차라리 나에게 더 강한 삶의 근육을 만들어 줄 것입니다. 내가 살아가면서 바라는 것들이 있다면 먼저 고요하십시오. 고요함 속에 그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비밀이 있기 때문이죠. 최고의 성과를 이루는 사람들에게는 비밀이 있습니다. 훌륭한 업적을 남기는 사람들에게는 비밀이 있습니다. 특별한 예술품을 남기고 감동적인 글을 남기는 사람들에게는 비밀이 있습니다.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것을 발명해내는 사람과 우주의 비밀을 캐내는 과학자들에게는 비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적인 고요함에 달려 있습니다. 그 고요함 속에서 그들은 그 비밀을 알아내게 되었죠. 공자도 특출한 사람은 언제나 고요하고 평안하다는 말을 했다고 하죠. 걱정과 두려움이 생기고 풀리지 않는 문제로 혼란스러울 때가 분명 있습니다. 계속해서 그 가운데 있으면 마치 소용돌이에 휩싸이듯 그 속으로 빠져들고 말 것입니다. 그러면 더 이상 해결할 길이 없을 것입니다. 나의 몸과 마음만 상하게 될 따름이죠. 내가 편안하게 생각할 수 있는 조용한 곳으로 가십시오. 근처 공원으로 가서 벤치에 앉아도 좋고 가로수 곁을 걸어도 좋습니다. 방해받지 않고 따뜻한 차를 한 잔 마실 수 있는 곳으로 가도 좋습니다. 복잡한 일상을 잠깐 떠나는 것만으로도 감정의 파도가 조금씩 잔잔해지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나의 감정이 요동치지 않고 고요하게 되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떠오르기 시작하죠. 호수 위에 물결이 일면 호수 속을 들여다볼 수 없지만 물결이 잔잔해지면 호수 속을 들여다볼 수 있는 것과 같습니다. 하루를 충만하게 보내려면 일상을 시작하기 전에 나의 내면을 고요히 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나는 될 수 있으면 하루에 두 번씩 고요한 시간을 가지려고 노력합니다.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고 그렇게 하루를 마치려고 합니다. 고요함 속에서 스스로에게 확신을 주어 보십시오. 나는 평화와 행복과 기쁨과 성공과 건강과 풍요를 표현하기 위해 세상에 나왔다는 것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내가 표현할 수 있는 그 모든 긍정적인 것들로 먼저 나를 충전해 보십시오. 그리고 내가 표현할 수 있는 그 모든 긍정적인 것들로 먼저 나를 충전시키는 것입니다. 특히 그날 중요한 일을 앞에 두고 있다면 이렇게 확언을 해 보십시오. 나는 사랑에 가득 차고 평화롭고 고요하다. 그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초연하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한다. 그런 다음에 나의 일상을 시작하십시오. 잠들기 전에 나의 내면을 고요히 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십시오. 낮 동안에 혼란스러워진 몸과 정신을 고요히 하는 것입니다. 나의 내면 깊숙이 고요한 가운데 내 안에 깃든 신성을 믿고 모든 치유와 모든 문제 해결이 이루어질 것을 신뢰하면서 잠이 드는 것입니다. 낮 동안의 모든 상처가 치료되고 나의 모든 문제에 대한 해결 방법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내가 새로운 날을 맞이했을 때 피로를 말끔히 풀고 건강한 몸이 될 것입니다. 내가 그렇게 고민하던 문제 해결의 방법과 지혜가 떠오르기도 하고 저절로 해결되기도 할 것입니다. 또는 그렇게 고민할 필요가 없었다는 판단이 들 수도 있죠. 많은 사람들이 몸과 정신을 고요히 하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쓰곤 하죠. 이때 인위적인 방법으로 몸과 정신을 이완시키는 것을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일시적인 이완은 주지만 그 후에는 더욱더 큰 혼란에 빠뜨릴 것입니다. 그런 인위적인 것으로 평화를 찾으려고 하는 것은 잘못된 방법이라 할 수 있죠. 나의 삶에 절대적으로 긍정적인 변화를 줄 수 없습니다. 내적 변화의 근원은 우리 안에 있는 내면의 고요 속에서 찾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는 평화로운 가운데 행복하고 조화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진정한 에너지와 힘과 영감과 지혜는 나의 내면이 고요할 때 나의 속으로 스며 들어올 것입니다.